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네 형제가 네게서 멀거나 또는 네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네 집으로 끌고 가서 네 형제가 찾기까지 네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지니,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며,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니라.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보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네가 새 집을 지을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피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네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너희는 너희가 입는 겉옷에 내 귀에 술을 만들지니라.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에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그 처녀의 부모가 그 처녀의 처녀인 표를 얻어가지고 그 성문 장로들에게로 가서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내 딸에게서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의 표적이 이것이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자리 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쳐, 펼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을 씌움으로 말미암아 그에게서 은 일백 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고 그 여자는 그 남자가 평생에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그 일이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거든 그 처녀를 그의 아버지 집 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창기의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에서 만나서 강간하였으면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음이라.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 이웃을 쳐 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 남자가 처녀를 들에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었음이니라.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들고 동침하는 중에 그 두 사람이 발견되면 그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 오십 세겔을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을 것이라. 그가 그 처녀를 욕보였은즉 평생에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 사람이 그의 아버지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지 말지니라. 아멘. 우리 지난 어제는 이십일 장 말씀 함께 좀 살펴봤었습니다. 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 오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에 해당하는 말씀 다섯 가지 규례에 대해서 모두 함께 좀 살펴봤습니다.
죽인 자를 알 수 없는 시체를 발견할 수 없는 경우에, 그리고 포로로 온 여성을 이 이스라엘 남자가 아내로 삼, 삼고자 할 경우, 그리고 당, 장자의 상속의 권리, 불순종한 자녀에 대해서, 그리고 처형당한 시체로부터 땅을 더럽히지 않기 위한 이런 다섯 가지 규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인간의 죄로 인해서 어그러져 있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질서를 잡을 것을 말씀하시는데, 이 하나님의 이 규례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세세하게 이르시는 이웃을 향하신, 곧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어, 이 사랑이었습니다. 그렇게 느낄 수 있는 본문을 함께 살펴보았고, 오늘을 함께 살펴볼 신명기 이십이 장 말씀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형제의 소유에 대한 책임에 대해서, 두 번째는 혼합에 대한 금지법에 대해서, 마지막 세 번째는 성윤리의 순결에 대한 규정에 대해서 이 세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형제의 소유에 대한 책임에 대해서 일 절에서 사 절로 나뉘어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이웃이 잃어버린 소유에 대한 규례인데, 이 이웃의 소나 양이 길을 잃을, 잃은 것을 보면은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되나? 당연히 이웃에게 돌려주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일 절에 보시면은 못 본 채 하지 말고 라고 어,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원어가 자신을 숨기지 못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시선을 돌려 모르는 척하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어, 이게 의식, 의식적으로 외면하거나 무시하거나 무관심하고 냉담하게 그렇게 대하지 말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일 절 끝에 보면 이 돌릴 것이요 라고 말씀하는데, 이 길 잃은 짐승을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길 잃은 짐승뿐만 아니라 어, 이제 나귀나 의복이나 또 어떤 이웃의 어떤 어, 물건이라 할지라도 그 잃어버린 물건에 대해서는 모두 다 돌려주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주인이 만약에 멀리 있든지 또 이것이 그 물건이 잃어버린 물건이 누구의 것인지 모를 경우에서는 어, 발견한 사람은 그 물건을 발견한 사람은 자기 집으로 가지고 보관을 하다가 찾아오는 사람이 보이면 꼭 돌려주어야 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 다른 사람의 일에 관여하지 않으려는 이 연약한 사람의 본성을 일깨워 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한 이웃의 가축이 넘어졌을 때의 경우도 세세하게 말씀하십니다.
어, 이 가축이 넘어졌을 때는 꼭 함께 일으켜 줄 것에 대해서, 그것을 도와줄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웃이 당한 어려움에 무관심하거나 무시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녀로서 당연한 모습이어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어, 혼합에 대한 금지법에 대해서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오 절에서 십이 절까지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다양한 규례가 또 이 안에 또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 절에 보시면은 이성의 옷이나 장신구를 사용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남자는 여자의 것을 취하지 말라고, 여자는 남자의 것을 옷이나 장신구를 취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즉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 혐오하고 아, 혐오스러운 행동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에 보면은 새의 둥지에서 새를 취할 때에는 다시 알을 낳을 수 있는 어미새는 그대로 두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복을 받고 번영과 장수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팔 절에 집을 건축할 때에는 난간을 꼭 설치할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리하여서 어떠한 사람이 어, 그 이제 건, 집의 높은 위치에서, 높은 곳에서 떨어져 죽지 않도록, 무죄한 피를 흘리지 않도록 사람의 생명을 보존하여 안정케 하기 위함을 말씀하는 말, 내용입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썩지 말라라는 말씀을 세 가지로 구분하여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구 절에는 포도원에 두 종류의 씨를 뿌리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소에 바칠 것에 대해서 적합하지 않기 때문이며, 그리고 십 절에 밭을 갈 때 나귀와 소와 나귀와 소가 쟁기질을 하지 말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를 금한 명확한 의도는 없지만 앞뒤 문맥을 볼 때 흐름 속에서 썩지 말라라는 그런 명령 안에 있음이 분명합니다. 십일 절에도 마찬가지로 양털은 어, 이 양이나 염소, 즉 짐승의 털을 말하는데, 어, 이것과 그리고 배실, 곧 이 섬유, 이 식물에서 나온 이 섬유, 이 두 가지 다른 종류, 즉 이 짐승의 것과 식물의 것에 나오는 이 옷감을 같이 섞어서 짜지 말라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고요. 십이 절, 아까 제가 여기 섞지 말라는 경우에 세 가지라고 했는데 네 가지입니다. 죄송합니다. 십이 절에 겉옷에 네 귀퉁이의 수를 만들라라는 명령을 하십니다. 귀는 옷의 맨 끝을 말합니다. 밤에 망토 같은 그런 겉옷을 덮고 자는 것으로 그렇게 사용되어진 이 옷인데, 이 겉옷 네 귀퉁이에 꼬아 만든 끈을 달아서 그렇게 이렇게 만들라라고 말씀하면서 특별한 설명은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삶의 작은 한 부분까지도 아주 적극적으로 세밀하게 규례를 정해주신 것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즉 우리의 삶에 작고 소홀하게 여기는 것으로부터 죄의 본성과 치열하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 순종하면서 믿음의 선을 행할 것에 대해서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서 어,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뉘어지는 부분, 성윤리 순결에 대한 규정에 대한 말씀이 십삼 절에서 그리고 마지막 끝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남편이 재기한 아내의 간음 문제에 대해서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로 나뉘어지고 있습니다. 남편이 싫증이 나서 아내를 쉽게 버리는 일이 없도록 엄하게 금하시는 내용입니다. 결혼 후에 아내에게 누명을 씌워서 결혼을 무효로 하여서 장인으로부터 이 결혼 지참금을 뜯어내려는, 돌려받으려는 자가 있었습니다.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는 개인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성읍의 장로들을 통하여서 그들의 이 장-, 성읍의 장로의 개입으로 해결하게 하였습니다. 이 남자의 말이 거짓으로 이렇게 들통이 나면은 어떻게 했냐면 공개적으로 매질을 당했고, 그리고 장인에게 벌금 은 백 세겔을 주고 그 여자는 평생 동안 아내와 이혼할 수 없게 되어집니다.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렇게 되어지면 아, 평생 동안 이혼할 수 없지만 참 행복한 결혼 생활이 되었을까? 아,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의 규례 속에서 모든 공동체가 어, 서로 신경 써주고 돌아봐 보아서 서로 이런 순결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면 가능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자, 또한 그러나 이 아내 측에서 어, 결혼 전에 문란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드러나게 되어진다면 어, 이 상황이 또 달라집니다. 성읍 사람들이 그 여인을 돌로 쳐 죽이게 되어집니다. 성관계는 결혼 내에서만 이루어져야 할 것이며 그렇지 않는 것은 이스라엘 중에 악을 행하는 것이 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결혼 관계에서의 이 순결과 거룩을 지키는 문제는 꼭 개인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나만 그냥 짓고 끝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남과 함께, 다른 이웃들과 함께 짓는 죄이기 때문에 이것은 곧 공동체 전체가 개입해야 하는 그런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은 성범죄 처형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혼외의 간음의 문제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이때 혼인의 맹세를 깨뜨리는 것이기에 둘 다 죽임을 다, 당하게 되어지고요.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보면 약혼한 경우는 결혼과 마찬가지로 여겨지는데요. 이 약혼한 여인이 강간을 당한 경우에 대한 처형법에 대한 내용이 여기 나타나 있습니다. 두, 어, 두 장소에 대해서 나타나 있는데 성읍에서의 경우와 들에서의 경우에 대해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이 성읍에서 이 강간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그런 일이 일어나면 소리쳐서 도움을 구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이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어 돌로 쳐 죽임을 당하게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 허용하여 이 간음에 대해서 허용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서로 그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허용했음에 대해서 어, 그런 결과, 결과를 말씀하고 있고, 그 다음에 들에서 또 강간을 당했을 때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상황들을 인정하여서 어, 그 일을, 어, 나, 그를 만들어낸 남자만 죽임을 살인자와 같이 여겨 죽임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이처럼 결혼관계를 지키는 것을 생명 지키는 것과 같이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이십팔 절에 단 좀 외적인 그 이외의 경우를 좀 나타나져 있습니다. 이십팔 절은 처녀를 범할 경우에 대해서 나타나는데, 어, 이때는 결혼 관계로 이후에도 결혼 관계로 이어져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서로 죽이지 않고 어, 결혼하게 함으로 그렇게 남자는 장인에게 은 오십 세겔을 주고 이후에 절대로 이 여자와 이혼할 수 없도록 평생도록 이 결혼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것을 잘못 우리가 이해하게 되면 혼전 성관계를 대해서 인정하는 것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어, 혼전 성관계를 인정하기보다 이런 경우에 남자의 이 책임 의식을 강조해서 적극적으로 이들의 앞날을 위한 해결책을 주시는 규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함으로 서로 책임지고 또 서로 어, 결혼에 대해서 끝까지 어, 이 순결에 대해서 거룩을 지켜갈 수 있도록 지켜봐 줄 수 있게 하는 규례다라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삼십 절, 아들이 아버지의 후처를 범하는 일도 엄격하게 금했습니다. 어, 제십 계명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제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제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에 대한 명령의 적극성을 띤 말씀을 오늘 이십이 장의 전체 말씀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어, 못 본 채 말 것, 혼합하지 말 것, 결혼 관계의 이 신성함을 지킬 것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생명에 대한 존엄성과 그리고 공동체의 정결함에 대한 부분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남에게 피해를 주지 말아야 할 것 이상으로 적극적으로 이웃, 이웃에 대한 모든 부분들을 보호해주고 지켜주어야 할 것을 그것, 그, 그 이웃들임을 우리는 알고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이웃의 사, 이웃 사랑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곧 개인의 문제뿐 아니라 공동체가 함께 관심을 가지고 가야 할 이 마음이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순결함과 그리고 거룩함을 드러내서 이웃을 그렇게 사랑하고 섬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교회 되길 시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오늘 세세하게 작은 일부터 또 순결, 순결의 결혼관계 부분에 대한 부분까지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이런 규례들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볼 때에 우리의 삶의 모든 전체 부분에서 또 여러 가지 부분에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중심으로 서, 믿음 가운데 선한 일을 행할 것을, 그렇게 하나님 사랑하고 그렇게 이웃을 사랑할 것을 하나님의 자녀는 이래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밝혀주시는 감사합니다. 애매한 것 전혀 없이 어, 무엇보다도 그 이웃을 지키고 그 이웃의 생명과 이웃의 물건과 이웃의 순결까지도 곧 이것은 공동체 전체 하나님의 자녀들의 전체 부분에 어려움이 있지 않도록 하나님의 자녀들을 거룩하게 하시려는 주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주시는 규례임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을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서 내 이웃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죄짓지 않고 주의 말씀 가운데 순종함으로 주님의 주시는 그 거룩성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작게 소홀하게 여겨지는 삶의 일부분일지라도 그것까지도 규정을 정해 주셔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주님의 자녀의 삶으로, 거룩한 자녀의 삶으로 살아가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잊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낼 수 있도록 믿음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